좋은 아침입니다. 하나님과 말씀과 오다시 오늘 다시 시작. 안녕하세요. 이학진 강도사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창세기 구 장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중심 구절을 함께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창세기 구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들은 셈과 함과 야벳이며 함은 가나안의 아버지라. 오늘 함께 읽을 창세기 구 장은 인류의 죄악으로 인한 홍수 심판으로 인해 위협받았던 인류의 씨앗이 셋의 후손 노아를 통해 보존되었고 홍수로 인해 새롭게 된 세상에서 새로운 인류의 이야기를 써내려갈 노아와 그의 가족들의 이야기를 기록합니다. 창세기 구 장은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축복과 언약, 십팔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는 노아와 그의 아들들의 이야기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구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는 하나님께서 새로운 인류의 대표인 노아에게 아담과 하와에게 하셨듯이 축복하시며 언약을 맺으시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내용을 성경의 순서대로 간단하게 살펴보면 먼저 모든 생물이 인간을 두려워할 것이라는 말씀이 등장합니다. 이는 인류의 죄로 피조물 간의 관계가 파괴된 세상에서 사람이 생존의 위협을 받지 않게 하기 위한 인간을 보호하는 차원의 축복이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어 짐승들을 인간의 먹을거리로 주시되 피가 있는 채로는 먹지 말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는 인간에 대한 배려와 생명에 대한 존엄성을 내포한다 할 수 있습니다. 이어 오 절부터 칠 절은 사람의 가치와 고유한 위치에 대해서 말한다 할 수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에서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아 이 땅을 대리 통치하는 자로 부름받았는데 창세기 구 장은 타락한 지금에도 여전히 하나님의 형상이기에 인간은 소중하고 보호되어야 하며 그 역할을 감당해야 함을 보여준다 할 수 있습니다. 이어 팔 절부터 십칠 절까지는 노아와 그의 아들들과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으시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언약의 내용 중 십일 절은 다시는 이라는 단어가 두 번 반복 사용되어 이 언약이 영원한 언약임을 강조합니다. 언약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노아의 가족과 그의 후손과 또한 모든 피조물을 다시는 홍수로 멸하지 않겠다는 약속입니다. 즉 인간의 죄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이 지속될 것이라는 자비의 언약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 언약의 증표로 눈에 보이는 무지개를 허락하십니다. 이어 십팔 절부터 이십구 절은 노아와 그의 아들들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우리는 창세기 오 장과 육 장을 살펴보면서 하나님과 동행하여 죽지 않은 에녹의 이야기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또 한 명의 하나님과 동행한 인물인 노아 이야기를 우리는 계속 읽어왔습니다. 그러나 노아는 에녹과 다르게 결국 인생의 종지부를 죽었다는 기록으로 마무리합니다. 이는 노아가 새로운 시대의 출발이었지만 결국 죽었다는 것을 통해서 노아도 죄의 영향 아래 있었다는 것을 암묵적으로 보여주는 대목이라 할 수 있습니다. 홍수 이후 노아에 대한 기록은 포도원 사건밖에 기술되어 있지 않습니다. 홍수 심판 이후 노아는 포도 농사를 시작하였고 어느 날 노아는 포도주에 취해 벌거벗은 채로 누워 있었습니다. 가나안의 아버지로서 노아의 아들 중 한 사람인 함이 노아의 벌거벗은 모습을 보고 그대로 두었다가 죄에 대한 심판의 선언을 받게 됩니다. 여느 신학자들은 함의 행동을 여러 성적 범죄로 해석하긴 하지만 중요한 것은 함이 분명 죄를 저질렀고 이로 인해 함과 그의 아들 가나안이 죄에 대한 심판과 저주를 받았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창세기 구 장의 가나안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는 이후 등장할 족보와 아브라함, 이스라엘에 대한 배경이 된다 할 수 있습니다. 창세기 구 장은 하나님께서 노아를 통해 인류에게 새로운 시작을 허락하셨다는 것과 동시에 노아의 방주 안에 타락의 결과들도 이미 함께 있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홍수가 심판한 것은 그의 이전 세대의 반역자들이었고 그 이후의 세대들에도 여전히 반역자가 존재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결국 인류의 타락은 다른 종류의 해결책이 필요함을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창세기는 결국 세상에 존재하지 않던 한 씨로부터 시작된 한 민족을 태동시키는 방식으로 구원의 이야기가 진행됩니다. 아들을 가질 수 없는 가정에서 한 민족을 만드시는 방법으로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주권적인 방법으로 구원을 만들어 가십니다. 사랑하는 기쁨가족 성도 여러분, 창세기의 이야기들을 읽어가시면서 죄인된 우리의 자격 없음과 우리의 자격 없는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주권적인 은혜의 방향으로 진행되어 가고 있음을 발견하시는 은혜가 있길 바라며 우리의 삶에도 동일하게 그 은혜가 여전히 일하고 있음을 발견하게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